자, 이번 시간에는 맥켄지 운동을 연속적으로 해볼 텐데, 저번 시간에는 요추 부분을 했, 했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경추 부분에 대한 맥켄지 운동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파트로 나눌 거거든요. 경추 부분에 대한 운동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어, 그걸 이제 오늘은 할 거고, 다음 시간에는 후반부에 있는 어, 오 번, 육 번, 칠 번 경추 운동을 해볼 거예요. 근데 오 번, 육 번, 칠 번 경추 운동을 할 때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은 어, 일 번, 이 번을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한 다음에는. 우리가 앞에 요추 운동을 할 때도 어, 굴곡 운동을 한 다음에는 삼 번, 사 번 운동 둘 중에는 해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운동을 할 겁니다. 어, 차이는 뭐냐면 일, 이 번이 하나의 짝이고 삼, 사 번이 하나의 짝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기본적으로는 일, 이 번을 하는 게 맞고요. 근데 일, 이 번 할 때 너무 힘들거나 통증이 심하다면 삼, 사 번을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사 번이 일, 이 번보다는 강도가 약간 낮거든요. 그래서 삼, 사 번을 먼저 하고 괜찮으면 일, 이 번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일, 이 번이 운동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일, 이 번 운동을 해보고 어, 문제가 없으면 오, 육, 칠 번 넘어가면 되거든요. 해보고 아, 좀 힘들다, 잘 안 된다 하면 삼, 사 번 하는 운동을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추도 어, 디스크가 일어나는 원인이 뭐 큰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자세 때문이에요. 대부분 우리가 자세가 어때요? 우리 꾸부정해 있죠. 그러면 우리 일자목, 거북목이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우리 하부 경추는 인대가 많이 늘어나게 돼요. 그러면 디스크가 밀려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자세를 바로 하는 목적으로 맥켄지 운동을 적용해 볼 겁니다. 그리고 적응증은 어 우리 경추 같은 거는 팔을 지배하기 때문에 팔 쪽으로 방사통이 일어나야겠죠. 방사통이 일어날 때 이 맥켄지 운동을 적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지, 이 운동이 맞는지 기준은 방사통 내려오는 그 반대 방향으로 다시 중심화가 일어나는지, 회귀가 일어나는지, 그건 요추할 때 설명했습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실습 위주로 하는 거 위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clears throat> 경추에 적용하는 맥켄지 운동의 일 번 첫 번째는 chin-in이라는 운동이에요. 턱을 당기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턱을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고 얼음판 위에 미끄러지는 것처럼 턱을 당겨 넣는 거죠. 어, 이게 chin-in입니다. 그러면 이 끝에서 어떻게 주냐면 환자분이 직접 이게 손가락 두 개로 턱을 잡고 끝에서 지그시 눌러주는 거죠. 자, 힘 빼시고 환자분 턱을 집어넣으면서 끝에서 지그시 눌러줘요. 삼 초 정도 눌러주십니다. 다시 원위치, 다시 턱을 집어넣으면서 끝에서 지그시 눌러줘요. 과압력을 주는 거예요. 이걸 십 회 정도 해주시는 겁니다. 십 회 정도 해주시고, 어, 이걸 하루에 한 삼 회 정도 점심 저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운동은 목이 빠져나와 있다는 전제하에 다시 집어넣는 chin-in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어떻게 하냐면 신전시키는 운동인데, chin-in을 시킨 상태에서 첫 번째, 첫 번째 chin-in 시키고 두 번째는 환자분을 천천히 신전시키라고 하는 거죠. 최대한 고개를 제끼라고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약간 이 센티미터 정도 회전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정면 보고 반대쪽으로 이 센티미터 신전시킨 상태에서 하시는 겁니다. 이 센티미터. 끝범위에서 삼 초 유지하십니다. 다시 정면 보시고 원위치. 이게 어, 하나의 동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두 번째 운동은 먼저 chin을 시켜요. 그 상태에서 신전, 그리고 약간의 회전. 끝에 삼 초 유지하시고 다시 정면 보고 다시 반대로 신전시킨 상태에서 하시는 겁니다. 다시 정면 보고 원위치. 두 번 운동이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chin-in 시키고 신전시키고 반대쪽으로 회전 삼 초 유지하시고 다시 원위치. 그래서 이걸 십 회씩 해주는 겁니다. 이걸 또 하루에 어, 삼 회 정도 해주면. 그래서 첫 번째 운동은 chin-in 시키는 운동, 두 번째 운동은 chin-in 시켜서 신전 그리고 회전시키는 운동. 이게 두 번째 운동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다음에 두 번째 운동으로 연속을 하는데, 아, 도저히 이거는 힘들어서 못하겠다, 좀 힘들다 그러면 어, 보조적인 방법으로, 대체적인 방법으로 누워서 이걸 적용해 보는 겁니다. 환자분 누워 보실게요. 아까 일, 이 번 운동이 하기가 힘들고 불편하고 좀 통증이 많이 온다면 어, 삼, 사 번 운동을 해주는데 그건 누워서 적용하는 거예요. 우선 세 번째 운동은 똑같습니다. chin-in을 시키는 거예요. 턱을 당겨 넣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면 환자가 인지를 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주냐면 수건 같은 거를 말아 가지고 목 정중앙에 이걸 위치시키는 거예요. 뒤에 위치시키고 이 목으로 수건을 누른다 생각하고 수직으로 누른다 생각하고 턱을 당기는 겁니다. 목으로 수건 누르면서 턱을 당기는 겁니다. 이때 턱은 숙이는 게 아니고 그대로 수직으로 누르는 거예요. 목에 힘 들어와요. 그리고 수건을 당겨 보는 거죠. 안 빠지죠? 그럼 누르고 있다는 거죠. 다시 힘 빼시고 수건 느껴지죠? 누르면서 턱을 지그시, 어, 이게 chin-in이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까 일, 이 번 운동이 힘들다면 삼 번부터 해주시고, 어, 시간과 횟수는 똑같습니다. 힘 빼시고 오 초씩 십 회 정도 해줍니다. 자, 그럼 사-, 네 번째 운동은 여기서 조금 복잡한데 환자분이 이 어깨가 베드 끝으로 오도록 올라오셔야 돼요. 그럼 이 어깨선이 베드 끝에 오죠. 그리고 환자분 스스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편한 손으로 머리를 우선 받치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받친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운동은 chin-in 시키고 그 다음에 이거 받친 상태에서 천천히 놓아주면서 신전시키는 거예요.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자, 끝까지 갔으면 손을 살 떼봅니다. 자, 괜찮으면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회전을 딱 시키는 거죠. 삼 초 유지하시고 반대쪽으로 회전을 시킵니다. 삼 초 유지하시고 올라올 때는 이 손을 받쳐서 들어주는 거죠. 이게 일 회 운동입니다. 연속으로 하셔야 됩니다. 다시 너무 숙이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받치고 있고 chin-in 시키고 천천히 놓아주면서 신전을 시키는 겁니다. 자, 끝까지 갔으면 손을 살 떼시고 회전을 시키는 거죠. 삼 초 유지하시고 반대쪽 회전. 삼 초 유지하시고 올라올 때는 이 손으로 고개를 드시면 안 되고 손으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십 회씩 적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번이 안 되실 때는 삼, 사 번을 먼저 해주고 이게 확실히 된다면 그 다음에 일, 이 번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운동을 먼저 숙달을 해보시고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어, 오 번, 육 번, 칠 번에 관한 운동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